때로는 평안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돌을 던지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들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의 평안을 깨시기도 하고 우리의 두려움과 또 어떤 결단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기도 하시죠. 마치 평온한 줄 알았었던 우리의 삶에 돌이 던져짐으로 우리의 삶에 저 밑에 깔려 있었던 것들이 무엇이었는지, 우리의 삶의 기반에 있었던 우리의 생각과 삶의 선택의 기준이 무엇이었는지를 드러내시고 그리고 그것들을 마주하게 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선택의 기회가 주어진 것입니다. 다시 기다렸다가 그 이전의 평온한 상태로 돌아갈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드러내놓고 계시는 우리의 삶의 중심이 무엇이었는지를 깨닫고 주님 앞에 그것을 도려내 주시기를 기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의 존재로, 나의 삶으로 나아갈 것인가, 바로 그러한 선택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실 때가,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가야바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바로 그 선택의 기로 앞에 선 자의 모습을 살펴보게 됩니다. 가야바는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공생애 때에 즉위하였었던, 그때도 통치하고 있었던 대제사장이었고 약 20년 정도 대제사장의 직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보다 바로 이전에 있었던 대제사장이 그의 장인이었던 안나스라는 사람이었는데, 안나스가 약 10년 정도 즉위하였던 것을 보았을 때 20년간이나 즉위하였던 가야바는 참으로 오랜 기간 그렇게 대제사장으로 역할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셨을 때 그러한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을 하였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께 신문을 하면서 신성 모독죄, 그리고 로마에 대하여서는 다윗 왕국을 운운하면서 내란죄를 적용하여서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달리게 하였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오랜 기간 동안의 이 통치를 보면 참 그는 유능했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제사장은 유대인 중에서도 유대인들에게는 종교적인 지도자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뿐 아니라 당시에 로마의 속국이었기 때문에 로마의 정치적인 상황들, 여러 사회적인 상황 속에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보다 더 유능한 자에게 이것을 위임하거나 아니면 반강제적으로 은퇴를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긴 기간 동안 대제사장 역할을 감당하였었던 바로 이 가야바는 세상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일을 곧잘 해내는 유능한 현실 감각이 있는 지도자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바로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유월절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전 세계에 퍼져 있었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몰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몰려오면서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과거에 유월절, 바로 출애굽을 시키셨던 하나님의 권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지요. 그들에게 감싸고 있었던 애굽의 속박으로부터 벗어나 자유를 주셨던 하나님. 지금 로마의 속박 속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바로 그들에게 허락하실 하나님의 능력과 자유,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에게 선물로 주실 약속의 땅, 결국 우리에게 회복하게 하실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이것을 이루실 메시아의 다시 오심. 언제나 유월절이 되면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모여서 바로 그러한 소망을 이야기하는 것이 그들의 삶이었던 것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유월절만 되면 극렬 분자들이 생겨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무력으로 항쟁하기도 하고, 그래서 로마군이 유혈 사태를 일으키며 진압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해마다 유월절마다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요. 저마다 메시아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거짓된 지도자들이 생겨나고 사이비들이 생겨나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라는 이름을 이야기하죠. 저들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이라는 이름은 철수 영희처럼 당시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쓰였던 이름입니다. 그만큼 메시아, 저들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를 찾고 찾는 사람들의 열망이 그렇게 나와 있는 것이지요. 자, 유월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야바는 여느 때처럼 이 유월절을 평온하게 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가장 위험한 이 종교적인 상황 속에서 로마와 이 유대인들의 그 긴장 속에서 다시 이 해를 안전하게 넘어가야 하는 것이 바로 그의 역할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올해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라는 젊은이가 유월절을 맞이하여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야말로 문제의 핵심이었어요. 그가 들어올 때 사람들은 종려나무를 흔들며 호산나 호산나 그를 메시아로 대접을 하였습니다. 그러한 소문들은 너무나도 큰 우려가 되었어요. 정말로 이 유월절은 아무 일도 없이 순탄하게 지나갈 수 있을 것인가? 로마의 속국으로서의 정치적인 현실과 이스라엘의 민족적인 그리고 종교적인 정체성의 이 예민한 예민한 긴장 상태에서 균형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는 참으로 어려운 그런 상황에 놓여 있게 되었습니다.
나사로를 인하여서 예수님을 죽이자고 하는 그런 결단을 가야바가 내리게 되었는데요. 그때 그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그야말로 그는 유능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그런 소문이 일게 되었을 때 모였던 종교 지도자들이 두려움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이 일을 처리해야 되는가라고 생각하였을 때 가야바가 말하는 겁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그를 죽이면 되는 거야. 우리는 그를 죽이고 온 민족이 평온하면 되는 거야. 왜 이것을 생각하지 못하느냐? 그에게는 정의와 진리라는 것은 별로 중요한 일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 예수라는 인물이었는데 그는 참으로 독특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처음에 등장하였을 때 그를 향한 종교 지도자들의 반응은 질문이었습니다. 도대체 왜 당신과 당신 제자들은 율법에서 정한 금식을 행하지 않습니까? 왜 당신은 율법을 어기고 안식일에 사람을 치유하십니까? 이런 질문들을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예수님은 기존의 기득권 세력들에 대하여서 비판적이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가르침은 다른 이들의 가르침과는 달랐죠. 그의 가르침에는 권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가르침에는 진실함이 느껴졌어요. 예수님은 당신이 가르친 대로 행하셨습니다. 언제나 그의 가르침과 행동은 함께 하였습니다. 그는 다른 거짓된 메시아나 자칭 그리스도들과는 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을 포장하지 않았고 요란하게 자신을 홍보하지 않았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그저 필요할 때 말하였고 묵묵히 자신의 말을 행동하였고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하든지 그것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셨고 그는 말씀하셨고 사람들이 스스로 선택하도록 그렇게 내버려 두셨습니다. 다른 종교 사기꾼들처럼 절박한 상황에 있거나 어떠한 필요의 상황에 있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그들을 속이고 그들을 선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을 모으지 않았고 선동하지 않았고 그는 언제나 조용했고 하지만 강력했습니다. 그에게 비춰지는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과 그분의 가르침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보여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권능이, 하나님의 통치가 그의 삶 속에서는 비춰졌다는 것이에요. 바로 이러한 예수라는 인물은 위협적으로 가야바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평온했었던 삶, 그가 유지하고 있었던 이 균형, 바로 그런 균형을 깨는 그런 존재로서 예수님은 다가왔어요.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오셨고 그리고 성전 안에서도 가장 핵심된 그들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성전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성전에 들어오셔서 매매한 자들을 내어 쫓으시고 상을 엎으시고 성전 안을 물건을 가지고 지나다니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사실 가야바는 예수님을 마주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마치 불청객처럼 예수님은 찾아오셨고 그렇게 그들의 삶의 가장 핵심까지 들어오시고 이제는 성전에서 이전과는 다르게 예수님은 모든 것들을 뒤엎으시면서 도려내기 시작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사람들은 모여서 두려워하였던 것입니다. 도대체 이 일들을 어떻게 할까? 바로 그의 교훈을로 인하여서 놀랍게 여겼고 그를 두려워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대중의 지지를 받는 위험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제거하는 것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평안을 유지하는 방법이라고 가야바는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본문에 보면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신문을 받으십니다. 산헤드린 공회가 소집되고 예수님은 죄인의 낙인이 찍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불법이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해가 진 일몰 후에는 모이지 않는 것이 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밤에 급하게 모였습니다. 그리고 2명 이상의 증인이 있어야 하는데 그는 증인이 없자 거짓된 증인들을 찾아 나서기 시작을 하였던 것이지요. 그리고 사형에 해당되는 죄의 경우에는 그 다음 날에도 다시 신문을 하는 것으로 억울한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산헤드린의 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께 사형죄를 명하고 다시 재신문하지 않았던 것이지요. 불법 재판을 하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판단을 옹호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하나님을 모독하는 악마와도 같은 존재로 몰아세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그들은 폭력을 행하였고 학대를 행하였고 조롱과 모욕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젊은 청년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십자가형에 달려 죽으셨을 때 그의 좌우에 있었던 다른 강도들과는 달리 그는 매우 쇠약해진 상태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람들로부터의 박해와 고문과 폭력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렇게 가야바는 예수님을 악마로 만들어가기 시작했던 것이죠.
바로 이러한 것들이 예수님의 도전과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위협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치관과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우선순위가 무엇이었는가, 이것을 드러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우리의 삶에 그렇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가치관, 예수님이 바라보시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 우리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 그러한 예수님의 안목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거예요. 번잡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셔서 성전 안에 들어오시고 썩어지고 더러운 것들을 도려내시길 원하시는 바로 그러한 예수님. 예루살렘 성전으로 대표되는 우리의 삶의 근간에 무엇이 있는가라는 것을 드러내시는 바로 그러한 예수님으로 예수님은 우리의 삶에 도전과 위협을 주십니다. 그렇게 평화로웠던 우리의 삶에 돌을 던지십니다. 그리고 내 중심이 무엇이고 나의 실제 상태가 무엇인지를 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어떠한 반응을 해야 되겠습니까? 가야바와 같은 두려움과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어떻게 해결하여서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지금 나에게 던져진 이 돌을 어떻게 하면 시간이 지나서 다시 잠재우고 시간이 지나면 다 가라앉게 되겠지요. 이전과도 같은 상태로 돌아가게 되겠지요. 바로 그렇게 자신의 삶의 평안을 유지할 수 있을까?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위협과 도전 속에 우리의 삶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바로 그러한 돌을 던지시는 주님의 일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의 깊은 것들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진리이신 예수님 앞에 나는 정말로 나의 삶을 드리고 있는가? 나의 삶의 가치관과 우선순위는 우리 예수님 앞에 놓여 있는가? 결코 흔들리고 싶지 않은 우리의 삶의 이 평안함, 이 평안함 속에서 나는 과감하게 내 삶의 중심을 드러내고 비록 두려움과 떨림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할 것인가? 바로 그러한 선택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돌을 던지심으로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시는 겁니다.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무엇이 우리 가운데 옳은 정답이 되겠습니까? 강도와 같이 되셔서 그들 사이에 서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시는, 묵묵히 죽음을 맞이하시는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삶에 정답을 주시는 겁니다. 나는 너를 이토록 사랑한다. 나의 모든 생명을 주기까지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너의 모든 더러움들과 너의 모든 죄악을 내 삶으로 내가 감당하겠노라. 그것이 바로 우리 예수님의 응답이십니다. 십자가의 예수님을 보며 우리가 예수님을 선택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선택의 순간에, 그 두려운 순간에 주님을 선택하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을 짊어지시는 분이시요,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는 우리의 참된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